서대구역 반도유보라 센텀 천육백칠십팔 세대 아파트 단지 정문 앞입니다. 대단지 아파트 정문 맞은편에 위치한 상가주택을 소개하겠습니다. 반도유보라 천육백칠십팔 세대 정문 맞은편에 위치하고 있으며 평리초 중학교, 대구 서부고등학교 오 분 거리입니다. 내외부 모두 올리모델링 되어 있습니다. 일 층 상가는 두 개로 분할 임대도 가능하겠고 이 층 주택은 방셋, 욕실, 주방, 거실 구조입니다. 주택은 거주 중이지만 거래 시에 이사 협의 가능합니다. 상가 사용하면서 거주하실 분이나 상가 세주시고 수익형으로 운영하실 분 모두에게 적당한 매물입니다. 주차는 건물 앞에 두 대, 코너 쪽으로 한 대, 총 세 대 가능하겠습니다. 실내는 현장 안내 시 보실 수 있습니다. 매매가 육억 구천칠백 절충 가능합니다. 상가 임대 여부와 융자 여부에 따라 인수가 조절됩니다. 상세 사항은 영상 아래 더보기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